한 턴에 되나? 안 돼, 안 돼. 두 턴이야. 두 턴이죠. 아이, 그러네. 이거 팔아서 돈 받을걸. 아이, 천재인데? 그걸 몰랐다. 민간인은 치지 않습니다. 저는 제네바 협정을 준수해요. 비잔틴까지 날라갑시다, 빨리. 낙하산 타고 와서 거의 다 왔네? 낙하산 타고 가면 되겠다, 이제 나머지는. 원자폭탄. 아, 비잔틴이 눈치 깠어. 아이씨. 딱 세 발만 떨어뜨려 주려고 했는데 나머지는 인도네시아 쪽으로 보내고. 아, 눈치 까가지고 씨. 떨어뜨리기 찝찝하네. 야, 일단 싸워. 인도네시아도 싸우고 있지?
Bagyo.
같이 싸우자, 같이.
Sojar.
나 혼자 전쟁광이면 안 되니까
Aparantoyan aliliron kito lawan ulun.
내가 이 친구한테 쳐들어갈 때까지만이라도 이 친구가 나랑 우호적이어야 돼.
Hanulak tongulun.
그래야지 사치 자원을 내가 계속 받을 수 있거든.
Hanulak tongulun.
근데 잠깐만, 잘못 눌렀나?
Bagyo.
아, 이거였는데.
Sojar.
이거였는데. 이상한 거에다가 카르타고 의문의 1패.
Aparantoyan aliliron kito lawan ulun.
카르타고님 의문의 1패를. <laughs> 미안해 카르타고야.
Sojar.
의문의 1패. 이렇게 된 바에 엘리자베스도.
Babarlo. Aparantoyan aliliron kito lawan ulun.
디도야 미안해. 디도 누나 미안.
Hanulak tongulun.
의문의 1패. 일단 재래식 냉병기 병력부터 지웁시다. 우리 재래식 병력부터 좀 지우자.
아, 업그레이드 할 돈이 없어. 160원. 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이거. 야, 돈 좀 벌러 갈게요. 19원, 7원. 교역소에 돈이 좀 많을래나? 7원. 아, 160원 벌기 빡세다. 아! 아, 이 붕어 기억력이 진짜. 아, 1,500원 꼬라박았네. 1,500원 꼬라박았어. 꼬라박았어. 전쟁 걸었으니까 병력 다시 일로 오겠지.
Aparan toyan aliliron kito lawan.
이것도 인도네시아한테 팔아서 돈 좀 받아야겠다. 샬레 와르자자르 2개? 받아줄까? 그래? 아니야, 거절, 거절. 일단 기다려. 기다려, 일단. 탕헤르가 빠진 것 같아 보니까. <coughs> 비잔틴이 설마 병력을 카르타고 이런 데 싸우러 보냈나? 아까 카르타고랑 싸움을 붙여놓긴 했는데 그쪽으로 갔을 수도 있어.
보자. 도시국가가 이거 못 민다. <laughs> 저거를 막타를 못 치네. <coughs> 행복 좀 올랐죠. 예. 괴뢰도시에서 행복 건물 좀 만든 것 같아. 대피해. 대피해, 대피해. 자, 날라갑니다. 날라가요. 인구가 절반이 됐죠. 한 방 더 날라갑니다. 네, 또 인구가 절반이 됐죠. 한 발은 다음 턴에 날릴게요. 다음 턴에 로켓포로 때리고 폭격기로 때리고 탱크로 마무리하던가 한 발 더 날리고 마무리하던가. 자, 그러면은 여기는 군사기지 짓고 수도는 다시 또 생산할 수 있죠? 네, 우라늄이 다시 생겼죠? 다시 생산.
전투기는 어디 갔냐 이거. 얘들 열심히 싸우는구나. 탕헤르 저 마무리 짓자. 내가 먹고 팔아서 돈 받읍시다. 자, 공수부대 작전. 걸작 2개 있네. 자, 걸작 끼워 팔겠습니다. 자, 탕헤르에 걸작 2개 들어있어요.
Bagyo.
걸작 2개 들어있는 탕헤르 얼마에 사시겠습니까?
Babarlo.
선제시 할게요. 548원에 239골드.
Taham.
오케이. 15% 할인.
Hanulak tongolon.
20% 할인.
Taham.
아, 50% 할인.
Taham.
오케이.
Taham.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자, 돈이 생겼네. 돈이 생겼네요. 꽁돈이 생겼습니다. 한 발 구매. 쿠스코는 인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실업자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얘들을 실업자로 만든 이유는 망치를 늘려서 세 턴마다 이걸 만들기 위해서야. 만약 초기화를 해서 전문가를 집어넣잖아? 그러면은 폭탄이 4턴이 돼요. 이렇게 되면은 3턴으로 하기 위해서는 실업자들이 망치 하나라도 보태야 돼. 너무 가혹한가? 좀 너무 가혹하긴 하다.
Bagyo.
두려워함. 내가 방금 비잔틴이 어떤 꼴을 당했는지 소식 전해 들었을 겁니다. 그죠? 풍문으로 들었을 거야. 자, 자유의 몸으로 풀어드릴게요.
اشنو كدير هنا؟
도시가 하나밖에 없네. 와르자자르, 와토자자르 머시기. 살레는 여기는 진짜 잘하면 도시국가가 먹을 수 있겠다. 인도네시아가 먹을 것 같아. 먹고 팔까?
사정거리가 안 돼. 내비둡시다. 자기들끼리 지지고 볶고 하라고. 나는 체력 채우고 빠질게요. 여기 길 뚫었죠. 이게 길은 그 국경 개방을 받아놓으면은 남의 나라에도 길을 미리 뚫어놓을 수가 있어. 네, 새로운 팁이야. 국경 개방을 했기 때문에 <laughs> 일꾼이 들어가서 시설을 지을 순 없지만 길은 뚫을 수 있더라고. 미리 뚫어놓으려고요. 나름 꿀팁이죠. 여기 내가 이따가 병참, 네, 또 길 하나 뚫어놓을까? 여기는 뚫을 필요 없다. 근데 네, 길 내가 깔아주려고. 정면 가도 하겠습니다. 공수부대는 슬슬 이쪽으로 가죠. 예. 뿅. 낙진지역이다. 낙진지역에서는 이동력이 제한돼. 자, 다음 턴에 비잔틴 마무리할게요. 야포 업그레이드 맞다. 돈 생겼지? 조금 모자라네. 아, 조금 모자라네. 조금 모자라네. 강철의 비를 내리는 multi rocket launcher. MRLS. 한국으로 문명하는 거는 예전에 다 했었어요.
Aparantoyan aliliron.
굳이 한국은 이제 과학 승리하기에 참 좋은데 또 하기에는 귀찮아요. 잉카는 내가 그나마 아직 안 해본 데여가지고, 스페인이랑 잉카는 내가 안 해본 문명이어가지고 그나마 했지, 해본 거를 또 할 생각은 없어요. 아니, 문명 자체를 다시 할 생각은 없습니다. 언제나 그렇게 생각해요. 언제나. 항상.
그러니까 문명은 한 100턴까지가 재밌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 루즈해. 이게 삼국지도 그래요. 삼국지도 처음에 나라 한 두 개 밀 때까지 재밌지, 그 대륙의 한 절반 정도를 먹으면은 그때부터는 좀 루즈해져. 근데 또 그렇다고 중간에 끄자니 그것도 찝찝해. 꼭 뭐 싸다가 만 것처럼. 에이, 뭐 점수 판때기 이제 필요 없죠, 저거? 점수 판때기는 가립시다. 예, 화면에 여백의 미가. 자, 비잔틴부터 이번 턴에 마무리 되나? 방어력이 높다. 인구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인구를 점령하면은 절반이 되니까 5명. 5명 정도로 봐줄까 그냥? 공중정원, 병마용 브로드웨이, 아람브라. 이거 좋다. 히메지 좋네. 히메지 15%. 아, 인구 많이 줄였더니, 예, 역시 인구를 줄여야 돼. 인구를 줄이는 데는 이만한 게 없죠.
게임 시스템이 그런 걸 뭐 어떡하겠어, 난들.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게임 시스템이 그래, 그냥. 나도 이러고 싶지는 않아요. 이쪽에 다 있었구만. 이쪽에 다 있었어. 에이 참. 수도 먹었으니까 평협해줄까? 이제 도시 2개 남았어요. 자카르타하고 팔렌케. 탕헤르를 내가 그냥 가질걸. 탕헤르에서 팔렌케로 그거 바로 다이렉트 공격 가능했는데, 아, 실수다. 탕헤르를 그냥 가졌어야 되네. 잘못 생각했다. 팔렌케까지가 너무 긴데 자카르타 먹은 다음에 팔렌케 가는 게 양쪽으로 다 보낼까? 자카르타 쪽도 가고 팔렌케 쪽도 가고 양쪽으로 다 가자. 그러려면은 폭탄이 사정거리가 닿나? 안 돼, 되나? 되지? 오케이, 오케이. 되지? 그러면 한 발. 몇 발 있냐, 지금? 전투기네. 에? 한 발밖에 없나? 한 발, 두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네 발 있네, 네 발. 이거 안 되죠. 여기까지밖에 안 되지. 한 칸이 모자라지. 한 칸이 모자라네. 탕헤르는 한 발이면 충분하고요. 팔렌케는 한 두 발이면 될 거야. 그리고 폭격기가 이제 서브 딜 넣어주면 될 거예요. 문제는 행복이야. 행복. 행복 건물이 좀 커버되는 동안 무의미한 턴 넘기기 좀만 할게요. 한 턴, 한 턴, 두 턴, 두 턴, 두 턴, 두 턴. 오케이. 두 턴은 그냥 턴만 넘길게요. 네. 두 턴 정도만 그냥 턴 넘기기 할게. 인도네시아랑 전쟁을 선포하는 순간 마이너스 한 12가 돼요. 예, 사치 자원을 거래하는 게 있어가지고 두 턴만 넘기자 그냥.
야, 저 여기에 있는 거는 아니, 탕헤르 갈 거지, 이거는. 탕헤르에 전차 하나 보내놔야겠는데? 여기 강인가? 강이다. 이 샤카가 국경 개방을 안 해줘가지고. 한 칸, 두 칸 여기에 있으면 핵 맞지? 어제 언덕이죠. 그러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1, 2, 3, 4, 5, 6. 돼. 여기에 한 마리만 있으면 돼. 공수부대는 낙진 떨어지면은 공수부대는 체력이, 낙진 지역에서 이동력이 떨어지거든요. 얘는 여기가 오케이. 이 자리에 있으면은 충분히 갈 수 있겠다. 한 칸, 두 칸. 여기서 있자. 여기서 놀면 못하니까 수리하면서 알바 유지비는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쪽도 할걸. 유지비 벌자 여기서. 얘는 수라비아까지만 도로를 뚫으려고요. 아, 길 막혔다. 언덕이면 그냥 뚫어. 아이, 그냥 턴 넘겨, 넘겨, 넘겨. 아, 귀찮아, 넘겨. 얘는 방금 만든 거죠. 가져옵시다. 여기까지 도로를 뚫을 필요는 없어. 좀 낭비야. 근데 심심하니까 하나 뚫을게. 아이, 낭비야, 낭비. 다음 턴. 빠르게 두 턴만 넘깁시다. 정복 승리는 한 턴이 너무 길어.
비잔틴은 평협을 안 받아주더라고요. 내가 평협해줄까 했는데 안 받아주길래 뭐 한 발 더 떨어뜨릴까 생각 중이에요. 이미 뭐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서. 자, 한 턴만 더 넘기자. 행복이 조금씩 오르고 있죠? 아쭈! 이것들이 아쭈! 야, 심심하지 않게 해주는구만. 공수부대다. 약탈. 우리 내 땅이구나 여기. 약탈이 안되네. 아예 모가디슈. 하, 이것만 내가 꼬셔서 했으면은 훨씬 편했을 텐데. 우라늄에 있네. 얘 체력 좀 채워야 되는데 체력 채울 데가 없다. 여기에 폭격기 좀 더 있어야겠네. 이걸 하나 가져오자. 헤헤. 덤벼봐. 약탈하고 빠져서 다시 또 가면 되죠. 얘는 아무데나 도시에 박아놓을게요. 업그레이드 다 했지, 로켓포는? 아이, 길이 막혔네 여기. 오케이.
오르무스는 여기 왜 있었더라? 아, 탕헤르 먹을 거지 얘가. 그지? 탕헤르까지 갈 거죠. 오케이. 대기. 얜 남의 마을에 왜 주둔하고 있냐? 맥아더 장군도 아니고. 아, 맞다. 얘들 여기서 창조경제. 자, 장사하자, 먹고 살자. 얼마야? 9원? 2원? 그밖에 안 줘? 에헤이 참. 아, 여긴 도로밖에 없었구나. 어쩐지. 탱크 체력 회복. 원자폭탄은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탕헤르 밀리면 탕헤르로 옮기면 돼. 울룬디로 보내자. 전투기는 일단 요격. 여기에 폭격기 세대가 탕헤르 폭격이 어차피 안 되잖아. 저기서는. 이쪽으로 보낼게요. 카르타고 이쪽으로 보낼게요. 이 폭격기는 좀 잡아줘야지. 이거 보자. 대포 잡고, 대포 잡고, 보병 긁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자, 다음. 얘는 턴 넘겨. 할 거 없어.